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유럽에 있는 고급 주택과 같은 정말 그림 같은 주택 하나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요. 마당서부터 촬영하게 됐습니다. 이따가 주차장이랑 전체적으로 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마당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정원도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1층, 2층 저 위에 다락까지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경계는 저쪽 산자락 위에 상단까지 되어 있고요. 정말 프라이빗한 그런 정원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경도 그렇고요. 너무나 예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장독대, 그 다음에 수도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는 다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주인께서 예술적 감각이 있으시고요. 또 그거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안목이 상당히 높으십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계단을 통해 주차장에서 올라오게 되겠고요. 그리고 소나무 한번 보시죠. 장미가 너무 예쁘게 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맨 끝집이다 보니까 전망하고 view가 너무 예뻐요. 장미 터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돌데크로 되어 있고요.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텃밭도 이렇게 쭉 해두셨습니다. 저쪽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앞에 보이시죠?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옆쪽이 되겠고요. 이런 공간들이 있어가지고 물건들을 다 놔둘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지금 현재 빈 공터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을 이렇게 보셨고요. 주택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도로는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쪽이 지금 현재 저희 주차장 되겠습니다. 두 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요쪽에 이렇게 짐을 놔둘 수 있는 창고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요렇게 짐을 놔둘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문은 주차해놓고 비 맞지 않고 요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저쪽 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렇게 조경으로 자재를 하나하나 상당히 고급 자재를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건축과 시공이 유명한 곳에서 집을 설계하고 시공을 하셨습니다. 아까 전에 저쪽이 주차장에서 들어오는 공간이 되겠고요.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 집은 산자락 끝에 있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빗합니다. 그리고 요 필지는 친구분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필요하신 분께 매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관리해 주시면서 이 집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필지도 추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주인분께서는 유럽에서 이런 토분부터 시작해서 각종 예술품들을 수입하시고 판매하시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창호 잘 되어 있고요. 들어서게 되면은 문이 하나 있는데요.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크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신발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 되어 있고요. 자재도 보면 비싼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모습인데요. 층고 높고요. 이 시스템 창호도 상당히 비싼 창호가 되겠습니다. 이 방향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작은 방이 있어서 이렇게 현재 사용하고 계시고요.
거실과 주방을 연결하는 통로에 이렇게 아트적인 구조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유럽 덴마크에서 수입하셔서 유통 판매도 하신다고 하십니다. 주방 보고 계시고요. 정말 워낙 깔끔하게 집을 관리하고 사용하셔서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주방 보고 계시고요. 이쪽이 보조 주방이 되겠습니다. 보조 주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환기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쪽이 이제 세탁실이 되겠는데요. 요쪽에 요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공간이 예술인데요. 어디 뭐 유럽에 있는 어떤 주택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벽난로도 되어 있고요. 이쪽 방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실링팬이 다 되어 있고요. 아까 보신 정원에서 들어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뒷문으로 나가게 되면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수전 있는 곳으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창호도 진짜 비싼 창호입니다. 삼중유리 아르곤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이 공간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1층 보셨고 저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요렇게 환기될 수 있도록 화장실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픽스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쪽으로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재 사용이나 인테리어 보시면 아주 고급스럽게 해두셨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의 조망을 한번 보시죠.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파노라마 보는 것처럼 되어 있고요. 이렇게 채광이 충분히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주택을 많이 보지만 이렇게 멋진 주택 보는 건 또 쉽지 않죠.
여기는 또 양지 IC와 원삼 하이닉스 들어가는 곳에 있기 때문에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2층 방이 되겠고요. 방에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어느 방에서나 조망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룸이 있고요. 욕실이 이렇게 샤워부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도 에어컨을 켜지 않으셔도 될 만큼 시원하고 환기도 잘 되는 집이라고 하십니다. 이쪽이 안방이 되겠는데요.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힐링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나가면 안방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마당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쪽이 드레스룸이 되고요. 그리고 요쪽이 욕실로 욕조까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다 보셨고요. 다음에 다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건축 설계사와 시공사가 지은 집이 되겠고요. 다락 공간 이렇게 됩니다. 다락에 올라오게 되면 여기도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집니다. 전망대죠. 이렇게 멋진 위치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한번 보시죠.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멋진 주택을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주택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원삼면의 전원주택의 정석 같은 집으로 도시가스 인입되고 멋진 썬룸과 정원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250평이고 도로지분 약 24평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약 89평이고 철근 콘크리트 3층 구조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도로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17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양지 IC 자차 5분 거리이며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이 자차 5분 거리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